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입니다. 오늘의 말씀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누가복음 2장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 네 번의 주일을 지내야 된다고 했는데 이 기간을 뭐라고 한다고 했죠? 맞아요. 대림절 혹은 대강절이라고 불러요. 이 대림절 기간에는 우리가 이 땅 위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며 기도하며 기대함으로 감사함으로 그 기간을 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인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이 땅 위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 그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는지 우리 함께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도 우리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우리 말씀 여행 출발할게요. 말씀 여행 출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아주 오래 전부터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이 땅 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구세주를 보내주실 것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많은 선지자들이 말하기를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예요. 이 구원자는 바로 베들레헴에서 처녀의 몸을 통해 태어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선지자들이 이 말을 전한 뒤부터 아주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어느 날 로마의 왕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하는 사람이 온 나라에 명령을 내렸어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신고를 하세요. 호적신고가 뭐냐면요. 나의 이름, 나이, 그리고 가족들에 대해서 나라에 우리 집은 누구누구가 살고 있습니다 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말해요. 자, 다윗의 자손이었던 요셉과 마리아도 호적신고를 하기 위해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었어요. 이때 이미 마리아의 몸에는 아기 예수님이 계셨답니다. 요셉이 마리아를 걱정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마리아, 괜찮아요? 마리아, 괜찮아요? 아직 먼 길을 가야 하는데 뱃속 아기가 걱정이에요. 걱정 말아요, 요셉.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예요. 그럼 우리 서둘러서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말이에요. 네, 좋아요, 요셉. 요셉과 마리아는 뱃속에 있는 아기 예수님을 품은 채 베들레헴으로 뚜벅뚜벅뚜벅 걸어갔어요. 자, 그러던 중 무사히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요셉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마리아와 요셉이 함께 묵을 수 있는 여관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미 베들레헴에는 호적 신고를 하기 위해 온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탓에 빈 방을 찾기가 너무나도 어려웠어요. 그리고 마침 그때 곧 금방이라도 아기 예수님이 태어날 것 같았어요. 마리아, 내가 얼른 쉴 곳을 찾아볼게요. 그리고 똑똑똑 요셉이 한 여관문을 두드렸어요. 이보시오, 혹시 여기 빈 방이 있나요? 나의 아내인 마리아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습니다. 어떡하죠? 저희는 빈 방이 없어요. 다른 곳으로 얼른 가보세요.
그리고 다음 여관문을 두드렸을 때 요셉이 또 이렇게 말했어요. 이보시오, 혹시 여기 빈 방이 있습니까? 나의 아내가 금방이라도 아기를 낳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관 주인이 말하기를 아니요, 우리 집에도 빈 방은 더 이상 없습니다. 하고 말했어요. 그러자 요셉이 말하기를 우리가 누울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괜찮습니다. 제발 좀 부탁드려요. 그러자 여관 주인이 말하기를 가축들을 모아놓는 곳이 있기는 한데 아기를 낳기에는 좋지 않은 곳입니다. 하지만 요셉과 마리아가 기뻐하며 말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아기를 낳을 수만 있다면 어디든 괜찮습니다. 결국 주인의 허락을 받고 요셉과 마리아는 가축들을 모아놓는, 동물들을 모아놓는 마굿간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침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어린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요셉과 마리아는 너무나도 기뻐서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기도를 드렸답니다. 마리아는 깨끗한 천으로 아기 예수님을 감싼 뒤에 말이 먹이를 먹는 통, 말구유에 아기 예수님을 편안하게 눕혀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이 땅의 왕이세요. 그런데 왕으로 오신 이 어린 아기 예수님이 왕궁에서 태어났나요? 아니면 으리으리한 집에서 태어났나요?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으며 축하를 받으며 태어났나요? 아니죠. 아기 예수님은 아무도 모르는 곳, 시골 어느 작은 집에, 여관집에 가축들이 머무는 곳인 마굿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겸손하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는 것을 말해요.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사람의 모습으로 아주 아주 작고 여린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겸손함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답니다.
우리가 이번 대림절 둘째 주일을 보낼 때에는 특별히 이 땅 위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어린 아기 예수님을 생각하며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어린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앞에 나의 마음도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우리 겸손한 마음을 구하며 보내는 복된 대림절 둘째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대림절 둘째 주간을 보낼 때 우리 친구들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이 땅에 오신 어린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우리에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닮아 나의 마음도 겸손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하루에 두 번씩 꼭 기도하면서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좋아요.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 위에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겸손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의 마음도 예수님의 겸손하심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 대림절 둘째 주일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이 땅의 왕이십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왕궁도 아니고 멋진 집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의 박수와 환호를 받으면서도 아닌 작은 마구간에 겸손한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 겸손하심을 닮아 나의 마음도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나를 자랑하거나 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자랑하는, 전하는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간은 특별히 더 아침 저녁으로 예수님의 겸손하심을 닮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보내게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당분간은 우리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것 같아요. 우리 지난 추수감사절에 우리 친구들이 기도 영상을 보내줘서 너무너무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해도 너무나도 풍성하고 멋진 추수감사절을 보냈었는데요. 이번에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함께 예수님의 이 땅에 이 성탄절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함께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준비하려고 해요. 저는 자세한 거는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각 반별로 부모님들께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날씨가 추워지니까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